매그는 대충 거리랑 지속만 챙겨줍니다. 세큐라 펜타의 Vital Sense, Stormbringer, Serration, Malignant Force, Point Strike, Vigilante Armaments, Galvanized Chamber, Heavy Caliber를 껴줍니다. 이 조합의 원리는 펜타의 gimmick을 이용한 건데 펜타의 탄을 발사하면 직사각형 모양의 폭탄이 나갑니다. 그리고 특수 발사키를 눌러 폭탄을 터뜨릴 수 있는데 여기서 폭탄을 안 터뜨리고 magnetizer에 끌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런 의미로 여긴 세레스 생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응원이 됩니다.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바바.